아시아 청년들의 꿈을 담은 희망의 메시지. 코리안 드림. 그러나 한국행 티켓은 누구에게나 허락되지 않습니다. 철저한 검증과 평가를 통해 업종별로 최적의 일꾼을 선발하고 있습니다. 2004년 산업 현장에 인력이 부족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정부는 외국인 근로자를 합법적으로 고용할 수 있는 고용허가제를 시행하게 됩니다. 고용허가제 시행 이후 정부는 제도 개선을 위해 끊임없는 노력을 기울였고 외국인 구직자를 업종별 특성에 맞게 근로능력과 근로의지를 평가하여 사업주에게 제공함으로써 사업장에 적합한 우수 인력을 선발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평가 제도가 기능시험입니다. 기능시험은 제조업, 농축산업, 건설업, 어업 등 4개 업종에서 시행하고 있는데요. 국내 산업 현장에 적합한 최적의 인력을 선발하기 위해 산업인력공단과 해당 분야의 국내 전문가가 현지에서 공정한 평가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기능시험은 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한국어 능력, 체력, 기초 기능을 평가하는 시험으로 사업주에게는 보다 우수한 외국인 근로자를 채용토록 하고 근로자에게는 한국에서 안정적으로 체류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시험입니다.
외국인 근로자는 업종에 관계없이 공통적으로 체력시험과 면접시험에 응시하게 됩니다. 체력시험은 양손의 악력을 측정하는 악력 과제와 배근력을 측정하는 배근력 과제로 구성되어 있고 외국인 근로자의 신장과 체중을 측정하여 사업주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국내 사업장에서 일하기 어려운 색각 이상자는 다른 시험의 성적이 우수하더라도 불합격 처리가 됩니다. 면접의 경우 코리아 드림을 향한 외국인 근로자들의 열정을 곳곳에서 엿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외국인 근로자는 면접관 앞에 서서 한국어로 자기소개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니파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제 나이는 33살입니다.
다음으로 면접관의 질문에 질의응답을 하는 기초대화와 해당 업종에 필요한 장비의 사진을 보고 명칭을 말하는 명칭 맞추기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손전등, 소화기, 서울.
또한 해당 업종의 근무 경력과 자격증 여부, 업무 태도 등을 평가하는 기초직업 능력 평가와 전반적인 말하기 능력을 평가하게 됩니다.
회사에서 일이 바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제 일이 끝나면 도와줄게요.
사이좋게 지내는 겁니다.
이때 응시자의 면접 장면을 동영상으로 촬영하여 사업주에게 제공함으로써 외국인 근로자를 선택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제조업에 응시하는 외국인 근로자는 기초체력과 면접시험 외에 제조업 공통과제인 핀 꽂기와 링 걸기에 의무적으로 응시해야 합니다. 핀 꽂기 과제는 작업판에 색상, 모양, 크기가 다른 핀을 제한된 시간 안에 정확히 꽂는 평가로 외국인 근로자의 민첩성과 상황 판단력을 평가하게 됩니다. 링 걸기 과제는 작업물 걸이대에 규격이 다른 링을 올바른 위치에 거는 평가로 외국인 근로자의 신속성과 규격에 대한 인지도를 평가하게 됩니다. 제조업 공통과제 외에 각 세부 직종별로 특화과제 평가를 하게 되는데요. 조립 직종을 선택한 외국인 근로자는 제한 시간 안에 두 종류의 볼트와 너트를 조립 해체하는 조립 평가에 응시하게 되고, 개량 직종을 선택한 외국인 근로자는 제한 시간 안에 지정된 부피와 길이에 맞게 개량 계측하는 평가에 응시하게 됩니다. 접합 직종을 선택한 외국인 근로자는 제한 시간 안에 지급된 공구를 이용해 접합 작업을 하는 평가에 응시를 하게 되는데요. 이때 각 산업별 전문가는 작업의 숙련도와 완성도에 따라 점수를 차등하게 부여하여 우수한 외국 인력을 공정하게 선발하고 있습니다.
농축산업에 지원하는 외국인 근로자는 농축산업 공통과제인 핀 꽂기와 일륜차 운전에 공통적으로 응시하게 됩니다. 일륜차 운전은 제한 시간 안에 일륜차에 모래를 싣고 주어진 코스를 운전하는 과제로서 외국인 근로자의 기초 체력과 균형 감각, 일륜차 운전 능력을 평가하게 됩니다. 그 외 직무별로 한국의 농축산업 현장에 부합하는 특화 과제 평가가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작물 재배와 관련된 직종의 경우 작물의 생육 시기와 열매의 성장 과정 등을 판단할 수 있도록 제한 시간 안에 크기와 모양이 다른 도형을 정해진 규격 안에 조합하는 모형 맞추기 평가가 이루어지고, 축산과 관련된 직종의 경우 가축의 먹이를 주는 양과 인지력을 평가할 수 있도록 저울을 0점 조절하고 주어진 무게를 정확히 계량한 후에 정해진 위치에 이동하여 쌓는 작업물 운반 평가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건설업에 지원한 외국인 근로자는 작업판에 색상, 모양, 크기가 다른 핀을 올바른 위치에 꽂는 핀 꽂기 과제에 공통으로 응시해야 합니다. 그 외 세부 직무별로 한국의 건설업 현장에 부합하는 특화 과제 평가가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철근과 관련된 직무의 경우 장비의 활용도와 일의 숙련도를 평가하기 위해 제한 시간 안에 도면을 따라 정확한 위치에 개수에 맞게 철근을 조립 결속하는 철근 조립 결속 평가가 이루어지고, 목공과 관련된 직무의 경우 제한 시간 안에 치수에 맞게 패널을 만드는 목공 패널 제작 평가가 시행되고 있습니다. 이때 한국인 시험위원은 먼저 작업의 완성 유무를 판단하고 정확히 계측되었는지 결속된 상태를 꼼꼼히 체크하게 됩니다. 어업에 지원하는 외국인 근로자는 어업 공통과제인 핀 꽂기와 작업물 운반 과제에 필수적으로 응시하게 됩니다. 작업물 운반 과제는 제한 시간 안에 주어진 중량물을 지정된 위치에 쌓는 평가로서 외국인 근로자의 근력과 인지 능력을 평가하게 됩니다. 그 외 직무별로 한국의 어업 현장에 부합되는 특화 과제 평가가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양식업과 관련된 직종의 경우 외국인 근로자는 가상의 양식장을 형상화한 가이드라인을 따라 일륜차에 모래를 싣고 운전을 하는 일륜차 운전평가에 응시하게 됩니다. 이때 한국인 시험위원은 코스를 정확히 통과하는지, 제한 시간 안에 목표 지점까지 도달했는가에 대하여 평가를 하게 됩니다. 연근해 어업과 관련된 직종의 경우 외국인 근로자는 실제 어업 활동에 필요한 업무 능력을 평가받게 됩니다. 제한 시간 안에 로프를 정리하고 빠르게 이동해서 지정된 매듭법에 따라 매듭을 짓는 로프 매듭 및 정리평가에 응시하게 되는데요. 이때 한국인 시험위원은 시간 측정을 통해 작업의 숙련도와 매듭의 상태를 평가하게 됩니다. 우수한 외국 인력 채용의 기준, 사업장에 적합한 외국 인력 선발의 기준이 되는 기능시험. 외국인 근로자 알선 시 사업주가 고용허가제 홈페이지에 접속하면 외국인 구직자의 기능시험 결과와 면접 동영상 자료, 신장과 체중 및 신체적 특성을 모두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사업주는 한 번의 클릭으로 사업장 환경에 적합한 최적의 외국인 근로자를 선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업주께서는 외국인 근로자를 채용할 때 기능시험 결과와 면접 동영상을 적극 활용하시면 보다 우수한 외국인 근로자를 채용할 수 있습니다. 한국산업인력공단에서는 국내 사업장에서 일 잘하고 성실하게 근무할 수 있는 외국인 근로자를 선발하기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기능시험 정보 꼭 확인하세요.
정부는 한국의 산업 환경에 발맞춘 보다 효율적인 기능시험을 위해 지속적으로 노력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사업자 요구에 부응하는 최적의 외국인 근로자를 선발하기 위해 16개국 외국인 근로자 송출국에서 굵은 땀방울을 흘리고 있습니다.